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단지 입구 쪽에 어, 두 세대가 나란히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곤 과장입니다.
벙커 타입의 딱 이 층 구조.
네.
땅도 크지 않아요. 팔십 평 알땅.
팔십 평.
네. 실내 면적도 뭐 벙커 다 포함하면은 공급 면적이 한 육십삼 평? 아, 음, 육십삼 평 정도.
네네.
음. 깔끔해요. 그쵸?
깔끔해요.
근데 금액이 착해요.
많이 착해졌어요, 이제.
요새 금액 다들 착해지고 있죠?
네네.
네, 그러길 다들 기다리셨어요. 음, 지금 살 타이밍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그렇죠.
음. 근데 뭐 전원주택은 뭐 투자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아니니까 음, 대출 많이 받지 않는 선에서 뭐 현명하신 선택하시면 돼요.
네.
근데 얘는 출입구가 양쪽으로 있네요.
어, 밑에도 있고 옆에도 있어요.
음, 사이드도 있고, 주차 뭐 여기다 뭐 다 하셔도 되고.
그렇죠.
음.
이렇게 여기다 대도 한 세 대, 네 대는 주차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주말에 손님들 오셔도 괜찮겠어요? 또 여기도 지금 하나 더 될 수 있고.
네.
음. 근데 많이 올라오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음. 대신에 전망은, <laughs> 전망은 현재는 없어요. 네.
없어요.
더 위로 올라가시면 전망 있는 집도 있으니까 뭐 오셔서 상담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음. 딱 쌍둥이로 두 채예요.
두 채.
음.
저거는 벙커 높이하고 옆에 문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트윈인가요? 쌍둥이?
어, 그렇죠.
<laughs> 네, 쌍둥이지.
트윈.
음. 에스유브이 높은 거는 못 들어오시겠다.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음. 그럼 옆에 집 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 똑같아요, 구조는. 음. 폭은 유-, 어, 거의 칠 미터, 네, 육 미터 구십오 나오니까 뭐 충분히 주차 되시고, 여기 안에 멀티룸은 아니고 여기 지열난방이거든요.
칠 미터. 네.
음, 지열난방 있고 여기 그냥 넓게 창고로 쓰시면 돼요.
그렇죠. 수납 공간.
네, 하부장도 다 넣어드렸어요.
음, 잔짐이란 잔짐 다 들어갈 수 있겠네요.
여기 선반 같은 거 쭉 더 짜셔도 되시고, 음, 뭐 수납은 뭐 걱정 없으실 것 같고, 뭐 수도랑 다 안쪽에 있어요.
네.
음. 쪽 통로를 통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계단도 완만하네요.
딱 알맞은 사이즈.
네.
네. 소나무, 어? 나무가 더 중간중간 더 심어진 것 같은데요. 측백나무도 있고.
어,
네. <clears throat> 여기는 합성데크, 요 절반만 잔디 관리 해주시면 되시고, 요것도 힘드시면 더, 미-, 더 밀고 나가셔도 돼요.
네. 그렇죠. 아니면은 그냥 다 돌 까셔도 될 것 같아요. 저 화단 쪽만 빼고.
음, 옆집하고는 디자인 큐블럭으로 살짝 막아주셨고, 어닝까지 다 설치가 돼 있네요.
네.
여긴 뭐 방에도 붙박이장이랑 시스템장 다 들어가 있어서 뭐 추가로 시공하실 게 없을 거예요.
없어요. 그냥 몸만 오시면 돼요.
음, 네, 몸만.
그리고 이 옆쪽으로 옆마당이 또 있어요.
여긴 텃밭 쓰셔도 되겠다.
네. 채광은 좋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은 네 칸 높게 설치가 돼 있고, 중문은 철제, 미스트 유리.
하는
네. 어, 부드럽네요.
부족하시면 여기 더 짜셔도 돼요.
음, 절반 정도까지만.
음.
음.
너무 꽉꽉 채우면 답답하실 수도 있고.
네.
근데 여기 추가로 또 세 칸 또 있네요. 하부장.
위에다가 뭐 액자 거셔도 될 것 같아요.
액자, 사진 뭐 그런 거.
네.
<clears throat> 화분 올려놓으셔도 되시고. 거실 폭이 사 미터 사십. 음. 다 시스템 창호예요.
네.
어, 불을 다 안 켰네. 음. 음. 다 매입 조명 해주셨고, 시스템 에어컨. 음. 바닥은 강마루죠? 음.
강마루예요.
타일 같은 강마루.
네.
음. 안쪽으로 주방 공간. 어, 조명.
음.
식탁 딱 사 인 놓으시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육 인용까지 놓으시려면 놓으실 수는 있어요.
음, 육 인용은 틀어서. 음.
어.
그리고 주방 구조는 디귿자. 음. 조리 공간도 많이 확보가 돼 있고, 다 수납, 수납, 한샘?
한샘 주방이에요?
음. 한샘 하고 환기창, 대형 사각 싱크볼. 이거 다 플랫장이네요.
네.
네 칸은. 음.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이쪽으로 인덕션, 음, 위로 다 세트네요. 엠시스, 엠시스, 엠시스.
엠시스예요?
네.
오.
음, 다 한샘. 네. 서랍 있고, 맞은편으로 선반.
어우, 선반.
음, 얘는 먹통이네요. 음, 안 열려요. 안쪽으로 다용도실.
네. 일 층엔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이 단 배치 가능하시고요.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옆으로 나란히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분배기. 어, 네, 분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벽면은 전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뒤쪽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식기세척기가 숨어 있었네요.
네, 좀 작은 사이즈?
어. 네, 미니 사이즈. 요새 뭐 여러 명이서 같이 식사 잘 안 하시잖아요.
네.
음, 딱 한 번, 음, 한 번에 하나씩, 네, 해주시고, 뒤쪽으로 냉장고 자리.
오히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지금 양문형 하나 들어가 있고 김치 냉장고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 수납도 되고 광파 오븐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은 진짜 걱정 없겠는데요?
아, 수납은, 어, 걱정 없어요.
다 있죠? 음. 네. 여기는 방 구성이 다 좋았죠?
네.
방이 세 개인데 화장실 세 개, 드레스룸 세 개, 아, 화장실 네 개다.
음.
게스트 화장실까지.
그렇죠.
음.
여기는 안방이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안방 세 개, 삼 미터. 여기는 삼 미터 삼십팔. 네. 에어컨 뭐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바디솔 조명. 요게 턱이 조금 낮았으면 이렇게 나갈 수도 있었는데, 그쵸?
아, 그렇죠. 아니면, 어?
음.
윈도우, 윈도우 시트?
윈도우 시트? 어? 윈도우 시트 뭐 만드시려면 <laughs> 만드셔도 되고, 딱 침대 자리잖아요, 그쪽이.
어, 네. 그렇죠.
음, 침대에서 떼고로 굴러서 이렇게 나가셔도 되긴 하겠다. 음. 일단 그렇고, 요 안쪽으로 화장대 놓으시면 되겠다. 그쵸?
어, 어, 그렇네요.
음.
화장대 자리.
음. 첫 번째 화장실.
네.
음. 환기창도 있고.
안쪽으로, 어, 세면대하고 연결된 샤워기, 그리고 거울, 환기창. 그 타일은 전체적인 이제 그레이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하고 상부장, 그리고 중간에 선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일 층 방은 부모님 주시면 되겠네요.
네.
음. 일 층은 이제 화장실만 보면 끝이에요. 음.
네.
어, 어, 화장실은 요 안쪽에.
일 층 공용 화장실. 어, 욕조가 있어요. 안쪽에 욕조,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샤워실, 어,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을 예쁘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셨고요. 세면대하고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그리고 상부장, 그리고 거울 큰 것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계단 및 수납 공간도 있어요.
네, 계단 및 수납 공간은 안쪽까지, 여기까지는, 어, 들어올 수 있고요. 안쪽으로 조금 낮-, 낮게, 어, 이렇게 창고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여기 두 명은 누워도 되겠어요? <laughs> 엄청 큰 소파가 들어, 딱 들어갔어요.
어, 소파 엄청 커요.
네.
사 인용인데 큰 사 인용.
음, 큰 사인요? 살짝 삐죽 나오긴 했는데, 음, 뭐 충분히 배치 가능하세요.
네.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네. 그리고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손잡이까지. 꽉 잡을 수는 없는데 기댈 수는 있네요.
어, 기댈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환기창도 다시 팀창호, 네. 슈퍼로이, 지인. 네. 어.
어, 손잡이 밑으로도 엘이디 쭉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올라오셔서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오, 길, 길쭉한 첫 번째 방.
네, 방이 아닌가? 어, 세탁실이 또 있어요.
네.
아까 일 층 다용도실이 있었는데, 그럼 일 층 다용도실에 어, 차라리 뭐 냉장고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세대 분리하실 거면 여기다 세탁기 하나 더 놓으셔도, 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보조 주방도 설치 가능하겠는데요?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어, 충분히 사이즈 나오고 세탁기, 아니 세탁기래, 냉장고 놓으셔도 되고 놓고 있어요.
음. 네네. 음, 네네. 콘, 콘센트가 네 군데 있어요.
네.
음. 지금 벽면도 다 타일로 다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또 수납이네 여기. 네, 복도 공간 활용해서 또 수납을 위아래 다 짜주셨어요.
네.
음, 아까 위에 불이 꺼져 있어가지고 그냥 한참 찾았는데 차단기가 여기 숨어 있더라고요.
네. 한 찾았죠. 차단기, 차단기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네. 네.
두꺼비 집 여기 이 층 거 따로 있어요. 네. 안쪽에 설치가 돼 있고 이 층에 테라스가 하나 있었죠.
어, 테라스인데 어닝도 설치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 따로 시공할 게 없어요. 들어오셔서 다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제 썬룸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아예 막아버리셔도 되고.
음. 네.
음. 음, 저기는 조경이 엄청 많이 돼 있는데요.
어, 저건 나중에 파시려나 보다.
네, 저건 파는 거예요. 네.
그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뽑아다가 <laughs> 여기 네, 연결해 주시면 되시고.
네.
네. 수도랑 전기 다 있죠?
아, 그렇죠. 이쪽으로.
음.
그리고 유리가 전체적인 이제 블루라서 외부에서 보셨을 때 실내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음. 낮에 불 안, 아, 저녁에도 불 안 켜면 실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층에 첫 번째 방. 음. 네, 여기는 삼 미터 사십. 여기 또 삼 미터 사십. 어, 똑같이 에어컨하고 바리솔 조명, 콘센트도 여기, 여기, 저기 삼 면에 다 있어요.
네.
어?
밑으로.
음. 음, 여기는 난간대 추가로 시공하셔야 돼요. 그쵸?
아, 이쪽에 해주시겠죠.
해주시겠죠? 음, 너무, 음, 들어가야 돼요.
어, 조금 높이가 애매해서 어, 이 정도로 대, 어, 난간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침대까지 배치가 되면은 그냥 너, 그, 자다가, <laughs> 창문 열고 자다가 <laughs> 떨어질 수 있어요.
네.
네. 한 삼 미터 높이 되기 때문에, 어, 어디 하나 부러질 겁니다. 네, 조심하셔야 되고.
그렇죠.
음. 여기는 일 층에는 붙박이장 있었잖아요. 여기는 따로 드레스룸이 있어요.
어, 드레스룸 공간에 기역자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스타일을 놓으실 거면은 어, 안쪽으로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추가로 시스템장 조금 더 연장을 하셔, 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따님이 쓰실 거나 뭐 부부가 쓰실 거면 여기에 이제 화장대 하나 더 놓으셔도 되겠어요.
네, 자리는 충분해요.
음. 네. 요새 드레스룸 공간에 콘센트 꼭 들어가야 돼요. 어제 답사간 현장도 드레스룸에 콘센트가 없었잖아요.
네네.
요새 이제 드레스룸에도 전기를 써요. 네, 해주셔야 돼요. 안쪽으로 욕실.
네, 안쪽으로 역시 여기도 세면대하고 샤워기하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그리고 환기창. 아래층과 다르게 약간 좀 밝은 톤으로, 어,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변기하고 세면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입니다.
마지막 방 보러 가자.
네, 그때 분양가가 얼마예요?
예요?
네.
처음 거요? 아니면 중간 거요? 이제 최종 거요? 최종 거? 최종 게 제일 중요하죠.
최저가, 그렇죠.
팔억 구천에 주신답니다. 네.
팔억 구천이요?
네, 팔억 구천.
야,
음. 네, 팔억 구천이에요.
어, 빠질 거 다 빠졌네요.
네. 어, 그 사장님 마음이 많이 아프실 거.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사장님 마음도 빠졌어요.
네.
<laughs>
음, 뭐, 근데 어쨌든 뭐, 저, 음, 판단하기 나름이긴 한데, 그거는 뭐 다 개인마다 다 틀릴 수가 있으니까, 음, 그거는 뭐 충분히 이제 구매할 매력이, 메리트가 있다 하시면 나오시는 거고, 아니면 좀 더 기다리시면 되시는 거고.
네. 그렇죠. 네.
음. 여기는 그림, 뭐 식물, 뭐 그런 것도 놓으시면 되겠어요.
가운데다가.
네. 슬라이딩 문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아니에요. 네.
이게 화장실 쪽 벽일 거예요.
네, 끝이에요. 네.
그리고 마지막 방.
마지막 방도 사이즈 괜찮죠?
이 방이 제일 큰 것 같은데요?
네. 응? 아닌데요? 아까 저기 삼 미터 사십이었잖아요. 여기, 여기는 삼 미터 이십삼.
이거 삼 미터 사십.
여기, 어, 여기는 삼 미터 사십. 딱 한 십몇 센치.
그렇죠?
대신에 층고가 아니구나. 층고도
여기가 높아요.
그, 그런가요?
네.
어, 여기 살짝 경사졌어요. 네, 저기가 높아요.
네네.
네. 음.
네, 드레스룸. 어, 드레스룸도 여기가 제일 큰데요?
어, 그럼 여기를 오빠 방이나, 네, 부모님 방.
네. 기역자 시스템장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딱 여기가 화장대 자리네요. 화장대 안쪽으로, 어, 설치를 하시면 충분히 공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돌아서 욕실. 얘도 세면대하고 샤워기 일체형, 그리고 환기창. 모든 욕실에 환기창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도기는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금방 봤네요.
응?
금방 봤어.
금방 봤어요?
네.
음, 딱 알찬 구성이에요.
네.
또 금액도 이제 좀 안정적으로, 어? 어, 적당하게 조정이 돼 있는 것 같고요. 뭐 나는 좀 더 기다려, 뭐 이사 여유 있으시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뭐 상황 더 보고선 결정해야 되겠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꾸준히 보시다가 나오시면 되시고요. 음, 지금 이사 시기가 맞으시면은 지금 나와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금리가 이제 다시 내려가면은 집은 금방 나갈 거예요.
네, 뭐 그럴 수도 있고, 네. 음, 뭐 여러 가지 상황 다 종합해서 안내를 다 해드릴 테니까요. 뭐 부담 없이 언제든지 나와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어, 전원주택 입구 쪽에, 어, 두 세대가 나란히 있는 트윈하우스 현장이었고요. 이 현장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